어떤 특정한 것이 세 번 이상 눈에 띄면 그건 트렌드다. 그러니까 즉 트렌드를 파악하기 위해 가장 기본은 관찰인 것 같습니다. 주변인들이 어떤 화장품을 쓰고 혹은 어떤 상품을 쓰고 어떤 옷을 입고 어떤 신발을 신고, <laughs> 이거 좀 변태 같긴 한데 저 지하철에서 가끔 사람들이 화면에 뭘 보시는지도 봐요.
음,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?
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국내 일 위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 와디즈에서 Project Director로 활동하고 있는 김서현 피디라고 합니다. 지금까지 한 천 개 정도의 브랜드를 만나서 상품을 디렉팅을 해왔고 누적 이백십억 정도의 매출을 발생시킨 바가 있습니다.
혹시 올해 나이가 어떻게?
어, 저는 구십육 년생이고 올해 스물아홉 살입니다.
아직 서른이 안 되셨는데
<laughs> 근데 사실 뭐 제가 혼자 이룬 게 아니라 그 같이 해주신 너무 많은 파트너사들과 또 조직의 유관부서들이 같이 힘을 합쳐줘서 이룩한 수치여서 저 혼자만 한 건 아닙니다. 네.
저희가 좀 성장 욕구가 있는 사회초년생, 취준생들을 위한 콘텐츠를 만들려고 하는데 또래 중에서 좀 엄친딸 같은 느낌으로 <laughs> 아, 나도 저렇게 성과 한번 내보고 싶은데 그런 느낌으로 조금
음... 알겠습니다. 펀딩이라고 하면은 어떤 상품을 런칭하고 싶은데 그 런칭할 자금이 없는 브랜드들에게 고객들이 자본을 조달하는 플랫폼이에요. 최근에는 뭐 대기업 혹은 그냥 일반 브랜드들도 본인들의 신상품을 런칭하는 채널로 와디즈를 좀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 즉 와디즈는 어떻게 보면 신상품이 데뷔하는 채널이다 라고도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Project Director는 어떤 상품이 와디즈에 가장 적합할 것인지 선정하고, 그리고 그 상품에 대한 상세 페이지나 컨셉을 같이 잡고 프로젝트 하나를 전반적으로 운영하는 컨설턴트 역할입니다. 그래서 저는 매월 약 스무 개에서 <laughs> 많으면 마흔 개까지 <laughs> 상품들을 데뷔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
아티스트라고 치면 거의 그 민희진 느낌이시네요.
그쵸. 굳이 따지면 뉴진스를 데뷔시키는 민희진 디렉터님의 마음 같은 거죠.
그 와디즈 피디는 어느 쪽에 가깝나요?
직무로 치면 엠디가 맞긴 합니다. 근데 보통의 commerce 플랫폼에서의 엠디는 좀 pricing 영역에 많이 관여가 되어 있어요. 와디즈 피디는 엠디 플러스 콘텐츠 기획자예요. 어, 어떻게 하면 이 만들어진 상품을 가장 극대화해서 visualizing 할 수 있는가가 조금 차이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직무는 엠디지만 콘텐츠 기획력이 뛰어난 엠디여야 한다.
피디님이랑 같이 하면서 그런 펀딩 금액이라든지 성과라든지 이런 게 확 좋아졌던 사례나 상품 같은 게 있었을까요?
저의 가장 큰 자랑? <laughs> 아렌시아라는 브랜드가 있어요.
그 팀이 처음으로 좀 아주 폼 클렌징에서 쓰지 않는 제형, 좀 떡 같은 질감의 제형으로 클렌저 상품을 하나 만들었어요. 처음에 사실 저랑 만났을 때 매출이 그렇게 크진 않았어요. 한 천사백만 원 정도? 근데 그 팀의 어떻게 보면 인스타그램 광고나 아니면 상품의 비주얼, 컨셉들이 너무 감각적이어서 제가 대표님을 엄청 꼬셨어요.
어떻게 감각적이었는지가 궁금하거든요.
사실상 화장품의 세계에서는 보통 모델이나 연예인들의 피부들 컷이 그냥 굉장히 좀 자기적으로 뭐 이렇게 있는 컷, 뭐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?
네, 네.
약간 아, 죄송합니다.
굳이 이렇게 안, 해, 안 해주셔도
<laughs> 그런 식의 광고들을 보통 대기업들도 많이 사용을 하는데 그 팀은 뭔가 상품이 굉장히 돋보일 수 있는 비주얼들을 많이 어, 가지고 있으셨고 그것들을 이제 인스타그램 광고로 돌아갔는데 저도 좀 멈칫하게 되더라고요.
보다가 멈칫하는 순간 어? 이거 된다라고 딱 느낌이 오신 건가요?
가능성이 있겠다. 이 정도의 비주얼을 뽑을 수 있다면 더 잘 될 수 있겠다라는 느낌이 오는 것 같아요. 일단 그 상품이 처음에 생긴 게 반반으로 나뉘어져 있었어요. 초록색 부분이라고 해서 각질을 빼는 부분, 그리고 흰색 떡솝이라고 해서 수분을 공급하는 부분. 고객들이 쓰면서 계속 초록색만 다 쓴다는 거예요. 근데 이걸 반반으로 나눠져 있다니까 그게 너무 불편하다고 하셨어요. 아, 그렇다면 그냥 합쳐버리자 해서 녹색 제형으로 다시 업그레이드를 했고, 이 부분을 어떻게 합칠 수 있었는지에 대한 어떻게 보면 컨셉안을 계속해서 같이 잡아나갔어요. 그 업그레이드한 제형을 고객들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셨고, 그리고 아무래도 고객 관점에서는 본인의 피드백이 반영되어서 무언가가 나온다는 거에서 또 뭔가 호감을 느끼시고 팬덤이 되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 천사백만 원에서 시작했던 프로젝트가 누적 한 십오억을 달성했던 히트 상품이 되었습니다. 그 아렌시아라는 팀은 지금은 거의 유통시장에서 굉장히 핫한 완판템으로 소문이 나고 있습니다. 네.
아렌시아라는 브랜드를 발견했을 때에도 딱 어? 여기 되게 감각적이다 이걸 느끼셨다고 했잖아요.
네.
평상시에 조금 그런 감각을 쌓아야 될 것 같은데.
일단 저는 관찰이 가장 커야 된다고 봐요. 관찰력이. 그러니까 즉 트렌드를 파악하기 위해 뭔가의 뭐 뉴스레터를 보거나 물론 등등 그런 활동도 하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건 그냥 주변인들을 많이 봐요. <laughs> 이거 좀 변태 같긴 한데 저 지하철에서 가끔 사람들이 화면에 <laughs> 뭘 보시는지도 봐요. 그래서 뭔가 관심 있어 하는 것들에 대해서 좀 유심히 관찰을 하는 편이고, 룰루레몬 창시자가 이런 말을 한번 했었어요. 어떤 특정한 것이 세 번 이상 눈에 띄면 그건 트렌드다. 그래서 가끔 인스타 스토리를 보다 보면은 특정한 것이 세 번 이상 뛸 때가 있어요. 그런 식으로 좀 트렌드를 파악하는 것 같습니다.
와디즈도 사실 유튜브랑 고객들이 접하는 동선이 굉장히 비슷해요. 어떻게 보면 다른 커머스처럼 뭔가를 검색해서 이 플랫폼에서 산다기보다는 그냥 오늘 뭐 올라왔는지 보는 거예요. 보다가 클릭? 어, 괜찮네. 상세 페이지 읽다가 펀딩. 요 동선을 보통 가져가는데, 그러려면 일 차적으로 썸네일이 좀 후킹해야 돼요.
고민이거든요, 저희도.
아, 그쵸.
유튜브 썸네일도 잘 만들어야 이렇게 클릭률이 올라가고, 어떻게 썸네일을 어떻게 할지, 썸네일 문구는 어떻게 할지, 상품 이미지를 바꿔가지고 뭔가 매출이나 노출수, 조회수에 개선이 있었던 사례가 좀 있나요?
맞아요.
그 예전에 성분 에디터의 아기발 스틱이라는 프로젝트를 진행했던 적이 있어요. 그 팀이 처음에는 아기발 스틱이라는 애칭을 갖긴 가졌는데 발각질이 막 가득한 컷에 제품이 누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썸네일을 가져갔었어요. 근데 아기발 스틱이라고 하면은 좀 더 직관적으로 고객들이 완전 맨들맨들한 아기발스러운 컷이 조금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아예 발각질 사진 없애고 공포유발 사진 없애고 완전히 맨들하고 뭔가 뽀송한 아기발 컷을 넣고 그 다음에 발각질 스틱을 넣었었는데 전자 후자 매출 차이가 세 배 정도 났었어요. 네.
와디즈 피디는 그 이미 있는 상품을 팔아야 되잖아요.
그쵸.
그 상품을 내가 바꾸거나 만들 수 있는 게 아니고, 그럼 같은 상품을 어떻게 하면 더 잘 팔 수 있는지.
고객들은 조금 더 어, 매력적으로 보이는 상품들한테 손이 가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크게 저는 세 가지인데, 기능이 조금 더 유사 상품 대비 매력적이거나 가격이 조금 더 싸거나 아니면 디자인이 뭔가 다르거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포인트를 잡아서 그 상품에 가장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는 옷을 입혀준다고 봐요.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잘 팔 수 있을까를 얘기할 때 원물에 대한 얘기를 되게 많이 드려요. 왜냐면 고구마 다 땅에서 <laughs> 자라나는 건데 그거 어떻게 하면 더 잘 팔지? 이런 고민들을 할 때 가장 예시로 들기 좋은 사례인데, 그냥 고구마가 있고 이 고구마는 굉장히 좀 풍부한 일조량, 적합한 풍량, 그리고 햇살을 제대로 쬐은 경기도 여주에서 자라난 이치하루카 품종의 고구마입니다 라고 하면 같은 고구마인데 이게 조금 더 맛있어 보이잖아요. 그런 식으로 한 상품 상품마다 어떤 포인트를 뭐 기능, 가격, 디자인 요 범주 안에서 뽑아낼 수 있는지를 고민하고 그걸 어떻게 보면 카피화해서 그 상품에 가장 매력적인 옷을 좀 입혀드리는 편입니다.
우리, 우리도 뭔가 그렇게 해야 돼요. 고, 고품, 고품,
왜 자꾸 자기만 수업을.
<laughs> 고품질.
고품질 카메라, 석, 석대, 뭐 이런 <laughs> 만나볼 수 없었던 뭐 매출 이백억 여신 뭐
석대요. 음. <laughs>
어, 굉장히 부끄럽네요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후킹을.
네.
사실 입사 초기 때나 이렇게 얘기하면 사실 대부분 그게 인생을 건 사장님들이잖아요. 그래서 네가 뭘 알아 뭐부터 해가지고 그래서 사실은 그 의견을 관철시키는 게 내부적으로나 외부적으로나 되게 어려울 것 같아요.
아, 맞아요.
그거 어떻게 하셨어요?
와, 진짜, 진짜 완전 공감되는 말이에요. 제가 초반에 미팅 때 진짜 놀랐던 일 중 하나가 저한테 신입이잖아요. 포트폴리오가 없잖아요. 저 미팅 자리에서 피디님 포트폴리오 좀 보여주세요 했던 팀들이 있어요. 어떤 프로젝트 디렉팅 하셨고 저희랑 같이 할 만한 사람인지 보고 싶어요 라고 <laughs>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요. 근데 저는 그냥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었어요. 저 신입인데 제가 할 수 있는 것들 안에서 굉장히 많이 분석하고 왜 내가 그런 방식으로 이 프로젝트를 이끌어갈 것인지에 대한 근거를 되게 명확하게 갖다 줬었어요. 네, 그리고 플러스 신입이기 때문에 다른 피디님들이 한 번 볼 거 난 다섯 번 볼 수 있다라는 포인트도 같이 어필을 했었던 게 있던 것 같아요. 설득은 저는 두 가지인데 감정과 근거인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감정적으로 안심시키고 그다음에 어떤 그런 수치적인 근거들로 설득시키는 것들을 초반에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
어떤 성향인 사람들이 오면 딱 김서현 피디님과 함께 합을 맞춰서 잘 일할 수 있을까요?
개인적으로 공격수들을 엄청 좋아합니다. 뭐 브랜드든 상품이든 터뜨려서 그 시장에 임팩트를 만들어 보겠다 하는 굉장히 공격적으로 영업하고 공격적으로 프로젝트를 디렉팅할 수 있는 공격수들을 굉장히 좀 선호하고, 또 하나는 성장 욕구가 굉장히 강했으면 좋겠어요. 저희는 대표님들이랑 일하잖아요. 그럼 사실 그 대표님들의 인사이트를 다 뽑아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걸 다 흡수할 수 있는 성장 욕구가 강한 사람을 좀 찾고 있습니다.
이제 김서현 피디님과 같은 일잘러가 되는 방법이 뭐라고 생각하시는지.
제가 얼마 전에 팀원들이랑 워크샵을 한번 했었는데 되게 인상 깊었던 메시지가 있었어요. 일을 잘하는 방법은 딱 두 가지래요. 아 맞다 안 하기랑 데드라인 지키기. <laughs>
아, 아 맞다. 아, 이건가요?
이거 모르세요? 갑자기 일을 하다가 아 맞다, 이거 했어야 했는데, 이런 순간들이 오면 안 된다는 거. 그러니까 즉 내가 생각나서 갑작스레 하는 일 말고 원래부터 내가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가 내 머릿속에 박혀있고, 그리고 그 일이 언제까지 완수되어야 되는지에 대한 데드라인 공표만 잘 지켜도 일잘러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어요. 그래서 일잘러가 되려면 일은 정교함과 데드라인의 총합이다. 네, 그것만 지켜도 굉장히 좀 좋은 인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ACE REPORT 다음 편에 좀 추천해 주실 만한 일잘러 분이 있을까요?
어, 아무래도 이제 어떤 제품이든 브랜드든 마케팅이 너무 중요하잖아요.
음.
다음 편에는 마케팅 브랜딩 전문가 분이 한번 나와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